헤라의 질투를 산 칼리스토. 칼리스토 또한 헤라의 질투를 산 미녀 가운데 한 사람이다. 헤라는 이 처녀를 곰으로 변하게 했다. 헤라가 내 남편을 매혹한 너의 아름다움을 빼앗겠다 라고 말하자 칼리스토는 무릎을 땅에 대고 애원하려고 팔을 폈다. 그러나 팔에는 이미 검은 털이 나기 시작했다. 둥글게 변한 손은 구부러진 손톱으로 무장되어 발의 구실을 하게 되었다. 제우스가 아름답다고 늘 칭찬하던 입은 무시무시한 모양이 되었다. 듣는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켜 애련의 정을 불러일으키던 목소리는 으르렁대는 소리가 되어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데 더 적합하게 되었다. 그러나 마음만은 전과 마찬가지였고 용서를 빌기 위하여 앞다리를 올리면서 될 수 있는 한 꼿꼿이 섰다. 그리고 말은 할 수 없었지만 자신을 이렇게 변하도록 내버려둔 제우스를 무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였다. 칼리스토는 밤새도록 홀로 숲속에 있으니 무서워서 전에 잘 다니던 곳을 방황하는 일이 잦았다. 최근까지 사냥을 하던 그녀가 개에게 놀라고 사냥꾼들이 두려워 도망친 일이 얼마나 많았던가. 때로는 자신이 지금은 한 마리의 짐승이라는 것을 잊고 다른 짐승들을 피한 일도 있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곰인데도 다른 곰을 두려워하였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사냥을 하던 중에 그녀를 발견했다. 칼리스토는 그 젊은이를 보자 그가 이제는 젊은이로 장성한 자기 아들임을 알았다. 칼리스토는 발을 멈추었다. 그리고 자기 아들을 안아주고 싶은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가까이 가자 젊은이는 놀라 창을 들고 칼리스토를 찌르려고 하였다. 그때 마침 제우스가 이 광경을 보고는 불행한 죄악이 발생되는 것을 막기 위하여 둘을 하늘로 끌어올려 큰 곰자리와 작은 곰자리에 앉혔다. 헤라는 자기의 연적이 이와 같은 명예로운 자리에 앉은 것을 보고 몹시 분노하였다. 그래서 급히 늙은 대양의 신인 테티스와 오케아노스, 괄호 열고 이 신들이 헤라를 양육했다. 괄호 닫고 에게 갔다. 그리고 그들이 온 까닭을 묻자 다음과 같이 그 이유를 설명했다. 당신들은 신들의 여왕인 내가 왜 천상을 떠나 이 바닷속으로 찾아왔느냐고 묻는 것이지요. 나를 천상에서 밀어내고 대신 내 자리에 앉게 된 자가 있단 말이에요. 내 말이 믿어지지 않으면 밤이 세상을 어둡게 할 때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러면 북극 하늘 제일 작은 별자리가 있는 곳에 내가 원한을 품어도 마땅한 두 연놈이 하늘로 올라와 있는 것을 볼 거예요.
나를 분노하게 한 자가 도리어 이와 같은 보답을 받게 된다면 앞으로 나의 노여움을 두려워할 자가 누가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내가 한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보세요. 나는 칼리스토가 인간의 모습을 갖는 것을 금했어요. 그런데 그녀는 지금은 별이 되었어요. 내가 벌을 준 결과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것이 내 힘의 한계예요. 그럴 바에야 차라리 이오처럼 원래의 모습을 되돌려 주었던 편이 낫겠어요. 필시 제우스는 그년과 결혼하고 나를 쫓아낼 거예요. 그러나 나의 부모와 다름없는 당신들이 나를 동정하신다면, 또한 내가 이런 냉대를 받는 것이 부당하다고 여기신다면 그 증거로 그 연놈들이 당신들의 바닷속으로 내려오는 것을 막아주세요. 대양의 신은 이 소원을 들어주었다. 그 결과 큰 곰자리와 작은 곰자리 두 별자리는 하늘에서 돌고 돌 뿐 다른 별들처럼 대양 밑으로 가라앉는 일이 없다.